안녕하세요. 저는 예스볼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나예요. 반가워요.
일본 사람이에요?
아니요, 한국 사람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예스볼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나예요. 반가워요.
일본 사람이에요?
아니요, 한국 사람이에요. 진수 씨는 은행원이에요?
네, 은행원이에요. 수미 씨는 의사예요?
아니요, 저는 기자예요. 진수 씨는 은행원이에요?
네, 은행원이에요. 수미 씨는 의사예요?
아니요, 저는 기자예요. 예르잔 씨는 몽골 사람이에요?
아니요, 저는 카자흐스탄 사람이에요. 유리 씨는 독일 사람이에요?
아니요, 저는 일본 사람이에요. 예르잔 씨는 몽골 사람이에요?
아니요, 저는 카자흐스탄 사람이에요. 유리 씨는 독일 사람이에요?
아니요, 저는 일본 사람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태지예요. 그리고 유미는 제 친구예요. 유미는 미국 사람이에요. 유미는 한국대학교 학생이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태지예요. 그리고 유미는 제 친구예요. 유미는 미국 사람이에요. 유미는 한국대학교 학생이에요. 나기마 씨, 제 친구 마지나예요.
안녕하세요, 마지나 씨. 저는 나기마예요. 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그리고 제 친구 지아스예요. 반가워요.
나기마 씨, 제 친구 마지나예요.
안녕하세요, 마지나 씨. 저는 나기마예요. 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그리고 제 친구 지아스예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원이에요. 이름이 뭐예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예르잔이에요. 지원 씨는 중국 사람이에요?
아니요. 저는 한국 사람이에요.
저는 카자흐스탄 사람이에요. 반가워요.
네, 반가워요.
지원 씨는 직업이 뭐예요?
저는 한국어 선생님이에요. 예르잔 씨는 직업이 뭐예요?
저는 의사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지원이에요. 이름이 뭐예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예르잔이에요. 지원 씨는 중국 사람이에요?
아니요. 저는 한국 사람이에요.
저는 카자흐스탄 사람이에요. 반가워요.
네, 반가워요.
지원 씨는 직업이 뭐예요?
저는 한국어 선생님이에요. 예르잔 씨는 직업이 뭐예요?
저는 의사예요.